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어입니다. 아까 전에 그 로얄을 스라벨 리뷰 올렸는데 진천사랑 진악마도 해달라 그래가지고 저 이런 게 나온지도 몰랐어요. 일단은 봐드릴게요. 대충 쓱 봤는데 고만고만해요. 진짜 솔직히 고만고만하고 일단은 제가 남캐 옷은 못 봤거든요. 근데 일단 여캐 위주로 설명드리자면 지금 내부에 있는 보시면 지금 이 잠옷뿐만 아니라 안에 잘 보면 진천사 멜빵, 진악마의 밤 뭐 이렇게 해가지고 템이 있잖아요. 돋보기를 누르시면 여기서 껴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근데 저는 솔직히 진짜 둘 다 <laughs> 진짜 고만고만해요. 근데 굳이 만약에 저라면 진천사를 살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유가 두 가지입니다. 들어보세요. 일단 진천사 멜빵이 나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은데 그 비슷한 옷으로 저번에 은손 때 나왔던 그 페인터가 있어요. 요거랑 좀 느낌 비슷한데 얘는 오히려 더 귀여워. 근데 이거 단점이 있어. 배 부분이 나와 보여. 어조비 같고. 그런 단점이 있는가 반면 얘는 뭔가 얘보다는 좀 덜 캐주얼해. 뭔가 막 비즈가 박혀있는 느낌의 이런 유아틱한 느낌은 조금 덜 해요. 그래서 왠지 멋스럽게 입은 그런 세련된 느낌이랄까? 그런데 그냥 딱 이렇게 전체적으로 봤을 때 둘 다 잠옷이에요. 잠옷인데 솔직히 누가 잠옷을 이런 까만 거를 잠옷이라고 생각을 합니까? 이렇게 딱 얘는 딱 봐도 그냥 누가 봐도 잠옷인데 얘는 잠옷이라기엔 좀 애매하죠. 색깔도 그렇고 요거 노란 것도 그렇고 요거. 그래서 저는 차라리 얘를 해서 그리고 또 있어. 이 양말에 부유 효과가 붙어 있어요. 양말에. 근데 이 양말 금손 은손 때 저희가 많이 끼던 생일날 양말이랑 조금 비슷해요. 왜냐면 빨간 색깔 선이 들어가 있거든요. 근데 얘도 마찬가지예요. 얘도 빨간 색깔이랑 연보라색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거의 비슷해요. 거의. 그래서 저는 얘보다는 차라리 파란 색깔은 없거든요. 물론 남자분들 양말 중에 파란 색깔이 있기는 합니다. 아마 어디든지 슝슝 남자 거인가? 뭐 그랬던 것 같은데 여자 캐릭터라면 차라리 이 진천사 수면 양말을 사서 좀 파란 코디할 때 요 양말 신을 바에 요거 신어서 좀 부유 효과도 얻고 이렇게 할 것 같기도 하고, 플러스 얘는 진짜 누가 봐도 잠옷이에요. 누가 봐도. 이 잠옷 색깔. 저희가 예전에 잡템으로 잠옷 관련돼서 나온 적이 있어요. 그 모자가 뭐냐면 뭐 이렇게 입어도 솔직히 색깔 뭐 비슷비슷하죠? 근데 얘가 조금 더 진하긴 하지만 이런 거는 뭐 무기나 망토로 잘 버무려주면 되니까 그거 말고, 모자 중에서 뭐 이런 것도 나쁘지 않죠. 근데 요거 하늘 레이스 밴드라고 있어요. 이거 완전 완전 안성맞춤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한정이긴 한데 그래도 얘보다는 나을 거예요. 얘보다는. 얘는 솔직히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뭐 이런 거에 낀다라고 하면 뭐 어쩔 수 없긴 해요. 얘랑 얘랑 이렇게 한다. 근데 어쨌든 얘는 수면 잘 때 입는 잠옷인데 뭔가 그런 느낌을 좀 돋보이고 싶다면 이렇게 하는 게 맞겠죠? 이렇게 가져오는 게 맞겠죠? 그리고 플러스 수면 안대가 이렇게 입었을 때 좀 톡톡 귀여워요. 그래서 뭔가 아까 전에 말했던 그 스타 페인터랑도, 아니 페인터, 네, 스타 페인터랑도 슈팅 페인터랑도 잘 어울려요. 근데 얘는 안 돼. 얘는 그래서 저는 어떻게 만약에 입는다고 하면 이게 캐주얼하잖아요. 그래서 얘랑 입을 때는 preppy 멜빵 같은 거를 입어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하면 조금 캐주얼하죠? 근데 난 처음에 이게 무슨 뭐 오락기인 줄 알았어요. 그 오락기가 뭔지 알죠? 그거 컨트롤러 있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더만요. 그냥 수면 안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좀 애매하다. 그래서 하고, 그리고 악마를 안 하는 이유. 악마를 굳이 한다면 그럼 뭐야? 얘를 위해서 사는 거잖아. 얘랑 얘를 위해서 사는 거밖에 안 되잖아. 솔직히 뭐 잠옷인데 이 색깔 사는 거보다는. 근데 얘를 위해서 하기에는 이 옷 정말 너무 많이 봤다. 이렇게 생긴 비슷한 옷이 정말 얼마나 많은지 모르겠어요. 진짜 거슬러 올라가서 뭐 진짜 뭐 이런 거 커스터 헌터도 비슷하고, 저건 좀 많이 억지다 싶으면 뭐 결계 메아리도 있고 비슷하죠? 존나 똑같아 그냥. 이걸 굳이 또 산다는 건 돈지랄 이밖에 안 된다는 거죠. 이거 봐봐요. 진짜 그냥 똑같아요. 그리고 뭐 이것뿐만 아니라 진짜 올라가서 잡로얄에도 이런 게 진짜 많아요. 예를 들면은 라루마랑도 좀 분위기가 다르긴 하지만 좀 비슷하게 생겼고, 이거 있잖아, 이거 칠흑의 날코트랑도 비슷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건 별로 특별함이 없어. 근데 진천사 멜빵은 뭐 발랄 롤러가 있다? 같이 껴.
그리고 뭐 모자 중에 뭐 용용 아이스 있다? 같이 껴도 되고, 이렇게만 해도 벌써 캐주얼하게 들어가죠. 그리고 뭐 방울 고깔이나 이런 거 괜찮고 이렇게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둘 중에 하나 무조건 골라야 된다라고 하면 난 얘를 고르는 거야. 왜냐면 잠옷도 그걸 할 수 있으니까, 쓸 수 있으니까. 잠옷 코디를 또 메이플 같은 게임은 잠옷 코디 같이 귀엽게 하는 걸 또 좋아하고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이게 나쁘지 않다. 잠옷 코디 잘하면은 캐샵에서 이렇게 또 색깔 맞네요. 캐샵에서 잘 보다 보면 맞는 색깔이 나올 거예요. 맞는 색깔. 맞는 그런 뭔가 나올 겁니다. 이렇게도 귀엽네요. 근데 아까 그 검정색이랑 같이 입으면 이상하겠죠. 이렇게 해도 귀엽고요. 이렇게 해도 귀엽네요. 근데 아까 그 검정색에다 하면 안 되겠죠. 근데 뭔가 좀 색깔이 얘가 더 진하긴 하지만 뭐 이런 거는 무기로서 바꿔치기 해주면 된다. 예를 들면 저한테는 좋은 무기가 있습니다. 뭐냐, 이거 스라벨 2기 무기거든요. 전 이게 있다마는 님들은 또 없잖아요. 아, 그리고 플러스 진천사의 빛 망토랑 이 어두운 망토랑 차이점 느껴지시나요? 이게 훨씬 밝고 이뻐요. 이게 얘는 더 우리가 자주 보던 그 색깔이야. 안 끼잖아 이런 색깔. 그러니까 그러고 이런 무기가 없다 그러면은 이거 저거 다 껴봐. 그리고 귀여운 걸 껴야 돼. 이런 코디는 무조건 막 이런 거 있잖아. 스쿱이나 그냥 잠과 관련된 그런 걸로 껴달란 말이지. 예를 들면 뭐 이런 것도 뭐 꿈에 나오는 그런 파랑새 느낌에다가 잠과 관련된 거 뭐가 있을까요? 뭐 좀 귀여운 이런 곰사탕 껴도 되고 매직 플루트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죠. 잠과 관련된 뭐 이런 거 껴도 되는데 좀 색깔이 안 맞죠. 그러면은 얘는 이름이 꿈꾸는 여행가니까 얘랑 같이 껴도 되고요. 얘는 꿈꾼다잖아요. 그럼 잠과 관련된 거잖아요. 그리고 이것도 좀 귀엽잖아요. 이렇게 하고. 그래서 나는 이거 세트를 무조건 살려고 해요. 그러면 또 이제 뭐 칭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천사랑 악마랑 갈린 다음에. 그러면은 그걸 해. 일단 사. 그 다음에 얘를 팔아. 그리고 뭐 악마를 사든 천사만 따로 사든 뭐 그렇게 하는 거지. 그러니까 누가 그랬어 나한테. 칭호를 사려고 봤더니 그냥 세트를 사는 게 그만그만 하다는 거야. 그럴 거면 그냥 코디도 같이 얻으려고 하고 싶다라는 거지. 그래서 나보고 알려달라는 거야. 이것도 괜찮다, 그죠? 이렇게 아무튼 이 도트가 선명한 그런 걸 껴주세요. 그래야 귀여워요. 이것도 괜찮죠? 이런 거, 쿠션 이런 거. 뭐 이런 것도 괜찮은데 뭐 색깔이 조금 안 맞긴 하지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그 모자를 하면 좀 낫지 않을까요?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이런 것도 귀여울 것 같아요. 아, 좀 색깔이 안 맞는군요. 아니면 이거 하늘 토끼핀 이런 것도 나쁘지 않고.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 곰은 좀 색깔이 안 맞아. 왜냐? 얘만 딱 있었으면 괜찮아. 근데 이게 빨개서 안 돼. 까비다 까비. 그리고 꼭 배경을 꼭 이걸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뭐 이런 것도 귀여워요. 이런 거. 지금 무기가 이래서 그런데 이런 거 있잖아. 난 이런 거 좋아. 도트가 이렇게 딱 들어간 거 있잖아. 이렇게 그냥 무기 끼지 말아버려. 그 다음 이렇게만 해봐. 그래도 존나 귀엽잖아. 이거 이 자체만으로 귀엽잖아요. 그리고 이제 보면은 이거 뭐 이런 거 있잖아. 강아지 쿠션 이런 거 하나씩 껴주면 귀엽다고. 쿠션처럼 뭔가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것도 있잖아. 그런 거 좋다고. 그래서 이렇게 하고 곰인형 뭐 이런 거 해도 되고요. 대신 망토는 좀 없애줘야겠죠. 이럴 때는 너무 너무 조잡하니까 일단 또 망토를 또 빼달라고. 그리고 뭐 크로스백 이런 거는 얘는 하지 마. 왜냐면 자는데 누가 이렇게 크로스백을 매. 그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그런 거 이번에 새로 나온 제가 귀엽다고 했던 디어부틱 이런 거 하나 입어주세요. 그럼 얼마나 귀여워요. 딱 이렇게 귀엽잖아요. 이렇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제 선택은 진천사다. 근데 저는 아무것도 안 살 겁니다. <laughs> 저는 훈장도 필요 없고 칭호도 필요 없고 여기 있는 거 다 뭐 진천사 멜방 낄 바에는 그냥 페인팅 이거 페인터 이거 끼는 게 낫고 솔직히 다 그냥 다 그거야. 그리고 진 악마 파티 저거 한번 껴보러 마지막으로 저거만 보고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블링 블레이 헤어와 블링 블레어 헤어를 봤어요. 제가 이번에 블레어 헤어 페스티벌 헤어 그거 나오면 다시 하려고 했어요. 제가 옛날에 버렸거든요. 그때 헤어 칸수가 모자라가지고.
버렸는데 후회를 하고 있어서 그게 또 나오면 해야겠다라고 했는데 블링으로 나온 거예요. 근데 너무 극혐이에요. 진짜 블링 진짜 하지 마세요. 진짜 블링 블레이도 하지 마세요. 제가 지금 이거 끼고 있는 이 머리가 블레어 헤어거든요. 블레이 헤어예요. 근데 잘 보세요. 저건 파갈인데 커스텀 헤어를 먹였어요. 근데 이렇게 이런 색깔이죠? 근데 여기서 완전 하얘지면 아, 맛이가 없어요. 그 맛이가. 진짜 하얗게 하는 거는 진짜 너무 옛날 그거야. 옛날 우리가 추구했던 그거고 이미 시대가 지났습니다. 근데 여기서 또 그거 하나, 아, 에바요. 진짜 블링 블레어 에바. 아니 블링 블레이 에바. 그러니까 블레이 할 거면 블레이 딱 나왔을 때 하세요. 페스티벌 헤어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좀 까무잡잡한 그런 특색을 가진 헤어가 많이 없답니다, 여러분들. 이것도 그거랑 비슷하잖아요. 그 성경책 들고 있는 그거 뭔지 아시죠? 성경책 들고 있는 거 그거랑 비슷해서 저는 이거 있잖아요. 이거 남자 걸로 나온 건가? 아무튼 그거랑 느낌 비슷해서 저는 비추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오, 스라벨 남자 거는 처음 보는데 지금 잠시만요. 아, 이거 괜찮다. 이것도 괜찮고 남자 거를 제가 못했는데 이거 괜찮아요. 이것도 나쁘지 않아요. 이거 괜찮은데요? 한번 사시고. 갑자기 이거 보니까 그게 생각이 나네요. 옛날에 공짜로 나눠줬던 후드에 막 꽃 막 이렇게 돼 있는 거 그거랑 비슷한 거 같은데? 어쨌든 블링은 진짜 하지 마요. 왜냐면 지금 우리가 지금 로얄만 봐도 알 수 있듯이 지금 다 머리가 다 하얗죠. 이거 뭐 이렇게 따따따따 해도 검정색으로 했는데 흰색이고 갈색으로 했는데 흰색이고 아 그냥 다 하얀 거예요. 다. 그나마 얘가 좀 지금 딱 색깔이 딱 진하게 박힌 편입니다. 진짜 진짜 머리는 옛날 머리 이런 감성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런 진한 그 감성, 이런 것들이 코믹을 먹었을 때 비로소 진짜 찐 색을 나타내준다. 이 대표적으로 이 블레이 헤어 같은 거. 블레이 헤어인데 초보를 했다. 그럼 그런 사람들은 그냥 블링으로 그냥 가세요. 왜냐면은 그런 분들은 블링을 추구하는 분들이야. 이 블레이로 초보를 했다? 그러면 엄청 밝아지거든. 약간 그런 느낌인 거죠. 요정 윙도 블링, 아니 그 옛날에 루야 헤어도 블링으로 하면 완전 맛이 떨어지듯이 채도 완전 밝아져가지고 별로야. 나 진짜 비추. 그거 하면 나중에 분명히 후회를 해. 나중에 1년 뒤, 2년 뒤, 3년 뒤 갑자기 코디에 팍 눈에 떴을 때, 아, 그때 안어이가 했던 말이 이 말이구나. 지금 보니까 색이 바래가지고 무슨 막 사진, 옛날 사진 보는 것처럼 색이 바래가지고 그런 맛이가 없구나. 이 블레이 헤어 코믹 제가 영상에도 올려드렸고 블로그에도 썼고 한데 이게 구간이 하나만 딱 있는 게 아니에요. 이벌이 색깔이. 이게 지금 파가리 26대 74잖아요. 74부터 뭐 69까지 이게 똑같은 색깔이에요. 그래서 님이 원하는 색깔로 하면 돼요. 다른 헤어에 먹을 걸 생각을 해서 69로 가는 게 더 좋은지 74로 가는 게 좋은지 이거를 좀 생각을 하면 돼요. 제가 근데 좀 기억이 좀 잘 안 나요. 몇일이었던지 그 블로그 써져 있거든요. 그거 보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기서 끝났고 저는 진 천사로 하는 걸로 하고, 그리고 저는 안 살 겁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또 뭐 궁금하신 게 있다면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럼 그리고 여로셋이랑 레일른 세트 둘 다 비추입니다. 그딴 거 사지 마세요. 어차피 나중에 안 껴요. 진짜로 제 말 들으세요. 진짜 안 낍니다. 제 말 들으세요. 근데 이건 있어요. 내가 아무리 사지 말라고 해도 너는 계속 갈수록 사고 싶어질 거야. 그럼 일단 사. 그 다음에 겪어. 그 다음에 되풀이하지 않는 거야. 그래야 비로소 그게 네 거가 되니까. 이게 내 답변입니다.